오늘은 고난주간 넷째 날입니다. 오늘도 큐티를 하시고 저와 함께 성경의 문화, 배경, 지식을 한 스푼 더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가복음 15장 1절에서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의 법정이 산헤드린에서 지금 빌라도의 법정으로 변화되어지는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15장 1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왜 예수님은 빌라도에게로 옮겨져야만 했을까요? 우리가 어제 산헤드린 공회에는 특별한 권한 두 가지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바로 신성모독과 그리고 성전 모독에 관해서는 재판이 필요 없이 바로 투석형 사형을 집행할 수 있는 권한이 이미 산헤드린 공회에 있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지금 이들은 다시 공모하여서 예수님을 빌라도, 다시 말해서 로마의 법정으로 세우려고 했냐는 말입니다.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가 유대를 다스리기 이전부터 이스라엘에는 이미 메시아 대망사상이라는 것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마카비 시대로부터 이미 유대 땅에는 다시 오실 메시아, 다윗의 이름으로 올 그 메시아를 이미 기다리고 그들은 그런 메시아 대망사상으로 많은 리더들을 맞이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 중에 한 명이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구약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이미지들을 직접 보여주시기도 하였고, 그리고 기적들을 보여주시면서 메시아임이 가장 가까운 사람으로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특별히 독립운동에서 가장 중요한 갈릴리 지역에서 예수님이 많이 활동함으로써 이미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산헤드린 그리고 유대의 공동체는 이 예수님에게 있는 메시아 이미지를 지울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가장 빠르게 만들 수 있는 것이 바로 로마 법정에서 예수님을 정치인으로 바꾸는 그런 방법이었습니다. 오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 그리고 공회는 그것을 이용하기로 함께 모의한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보여지고 있는 메시아의 모습들, 이미지들, 그리고 예수님이 했던 모든 것들을 마치 정치적인 행동으로 바꾸어서 그것으로 하여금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던 유대인들에게 배신감을 주는 그런 효과를 보려고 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은 정치범으로 만들어졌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앞서 보았듯이 예수님의 명은 신성모독입니다.
예수님의 범죄 죄명.
그것을 판결할 것이 없는 빌라도는 지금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시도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빌라도가 예수를 못 박으라고 내어주는 가장 결정적인 사건은 무엇이냐? 그들이 민란이 일어날 것을 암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총독이 가장 두려워했던 것은 민란이었기 때문에 민란을 제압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정치범으로 만드는 것은 아주 쉬운 방법이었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을 일부러 빌라도의 법정으로 옮기는 그런 아주 사악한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신성 모독에서 이제 로마 황제를 위협하는 정치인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